안녕하십니까. 한국자동차연구원 연구직에 지원한 지원자 최현우입니다. 본 프레젠테이션 목적, 차량 동역 해석 제어 및 자율주행 실차 데이터 분석 활용 분야 대구에 지원하였습니다. 본 프레젠테이션의 목차로는 0번째 지원 분야, 첫 번째 수상 실적, 두 번째 연구 실적, 세 번째 경력사항, 네 번째 맺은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0번째 지원 분야에 대한 내용입니다. 차량 동역학 해석 제어 및 자율주행 실차 데이터 분석 활용 분야에서 자율주행 차량 인프라 융복합 데이터 분석에 지원하였습니다. 자율주행 차량용 센서 제어기 액추에이터 데이터 분석에 지원하였고, 자율주행 도로 인프라 센서 및 V2X 통신 시스템 응용에 대해서 업무를 수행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율주행 실도로 실차 데이터 분석에서 데이터 마이닝, 인공지능, 추적 설계 알고리즘 주행, 차량 융합 데이터 가공 분석 활용에 지원하였고, C++, 자바 개발 언어 활용 및 소프트웨어 개발 경험자를 우대하는 분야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대구시에서 자동차 산업 미래 기술 혁신을 위한 오픈 플랫폼 생태계 구축 사업에 국비 290억을 확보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업의 주체가 되는 한국자동차연구원은 대구 달성군 국가산단 일대의 데이터 센터와 기업 지원센터를 구축해 대구 및 국내 자동차 기업에 대한 데이터 허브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오픈 플랫폼 사업은 한국자동차연구원이 주관하고 대구 디지털산업진흥원, 도로교통공단, 경북대학교, 서울대학교, 아주대학교, 울산대학교가 공동으로 사업을 주관합니다. 이 사업에 초점을 맞추어서 제 연구사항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상 실적에 대한 내용입니다. ICT 플랫폼 학회 우수논문 발표상, 퀄컴 IT 투어, 한국소프트웨어진흥원장상, Winter of Code 프로젝트 수행 확인증, IBM Red Hat IT Champion Contest 3등상, 한양대학교 정보통신대전 장려상, IOI 2002 조직위원회 IOI 2002 소프트웨어 문제풀이 입상, 서울특별시 강남교육청 정보올림피아드 입상, 서울대학교 교육연구소 컴퓨터 활용능력 경시대회 상위 3% 입상 등을 하였습니다. 우수논문 발표상입니다. UC 얼바인의 머신러닝 빅데이터인 가정에서의 전기 사용량을 unsupervised learning의 한 방법인 K-means clustering 활용하여 분석한 논문으로 향후 전력 사용량 clustering에 따른 누진세 부과와 전력 사용량 분석을 통한 전신주 및 전력 교체 부품 주기를 예측하는 데 활용될 수 있습니다. 퀄컴 IT 투어 2009에 참석하였습니다. 그린 IT에서 이동통신의 역할이라는 제안서와 성적 등으로 전국 공대생 중 25명 중에 선발되어 미국 샌디에고에 위치한 퀄컴 본사를 견학하였습니다. 통신 특허 기업인 퀄컴의 patent wall을 보면서 한국자동차연구원에서도 근무하게 되면 특허를 다수 출원하여 연구원 및 한국자동차 발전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바람이 있습니다. NC소프트 한국소프트웨어진흥원 주 DevMentor 주최 Winter of Code에서 오픈소스 코드와 Lucene을 이용한 대용량 데이터를 위한 고성능 분산 회귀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수행 완수와 함께 우수상인 한국소프트웨어진흥원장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레드햇과 IBM이 개최한 리눅스 활용 능력 경시대회인 Linux on Mainframe 도전 IT Champion Contest에서 3등상으로 입상하였습니다. 한양대학교 정보기술대전과 IOI 2002 소프트웨어 문제풀이에서 입상하였습니다. 서울특별시 강남교육청 정보올림피아드와 서울특별시 강남교육청 알고리즘 활용 경시대회인 정보올림피아드에서 장려상으로 입상하였습니다. 서울대학교 교육연구소 주최 전국 정보활용능력 경시대회에서 최고 등급인 1+ 등급을 수상하였습니다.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님으로부터 수상하였습니다. 코세라 Introduction to Self-Driving Car 코스를 온라인으로 수강하였고, 이는 자율주행 차량용 센서 제어기, 액추에이터 데이터 분석 및 자율주행 실도로 실차 테스트 및 데이터 분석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빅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관련 coursework로 데이터 마이닝, 인공지능 최적 설계 알고리즘 활용, 자율주행 차량 인프라 융합 데이터 가공 분석 활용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연구 실적 위로는 국제 컨퍼런스 논문 2편, 국내 컨퍼런스 논문 5편을 연구 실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국제 컨퍼런스로는 Comparative Analysis of Electricity Consumption at Home Through a Silhouette Score Perspective, Analysis of Electricity Consumption at Home Using K-means Algorithm 있으며, 국내 컨퍼런스 논문으로는 오픈소스 플랫폼을 활용한 MOOC 구축 방향, 컴퓨터 과학 분야 코딩 교육 방법론, IoT 환경을 위한 엣지 컴퓨팅 분석, IoT 환경에서의 엣지 컴퓨팅을 위한 SDN, K-means 알고리즘을 활용한 가정에서의 전기 사용량 분석이라는 논문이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는 것과 같이 석사 때 작성한 국제학술대회 논문이 citation 7에 해당할 정도의 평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논문에 대한 설명을 다음 슬라이드에 할 예정입니다. 기계학습은 분산 컴퓨팅 환경에서 데이터 분석을 위한 새로운 도구로 등장한 현대적인 분야입니다. 기계학습은 분석의 효율성과 함께 처리 능력을 향상시키는 몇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주택의 전력 사용량을 최적의 가용전력 데이터 포인트를 얻기 위한 K-means clustering 알고리즘을 통해 분석합니다. Davies Bouldin Index와 silhouette score는 K-means 알고리즘에서 클러스터의 최적 개수를 찾아 기계학습 clustering 분석의 응용 시나리오를 제시합니다. 기계학습은 분산 컴퓨팅 환경으로 대규모 지능형 분석을 찾기 위해 진화된 인공지능의 최첨단 하위 프로젝트입니다. 본 논문에서는 8분야의 데이터 세트의 신뢰 점수와 비교를 통해 K-means clustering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가정에서의 전기 사용량에 대해 수집된 데이터 세트에 대한 비교 분석을 수행합니다. 성능 평가 결과 데이터 세트가 이전보다 작더라도 비교 점수는 신뢰 점수의 수가 유사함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UC Irvine machine learning repository에 대한 오버뷰입니다. K-means 알고리즘에서 적절한 클러스터를 찾아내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실루엣 스코어로 추정을 해보았을 때 0.799일 때 k equal 7일 때 클러스터와 centroid 간의 최적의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칼린스키 할아버지 index는 560.3999일 때 최적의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클러스터 수에 따른 신뢰 스코어를 따르면 8분의 1 데이터 세트일 때도 k equal 7일 때 0.810으로 최적의 결과를 나타내었습니다. 이 K-means 알고리즘의 결과로부터 모든 데이터 세트와 8분의 1 데이터 세트일 때 모두 최적의 결과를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데이터 세트는 감소해도 K-means clustering은 벡터 공간이기 때문에 동일한 결과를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전력 사용량 dataset은 clustering을 통해 최적의 결과를 나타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첫 번째 논문의 실행 결과입니다. 두 번째 논문의 실행 결과입니다. K-means clustering을 통한 가정에서의 전력 사용량은 scikit-learn과 아나콘다3 오픈소스를 활용했기 때문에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K-means clustering과 PCA 알고리즘뿐만 아니라 SVM 또는 다른 머신러닝 clustering 알고리즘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결과로부터 실생활에서의 가정에서의 전력 소비량에 대한 다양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한국자동차연구원에서도 K-means clustering을 활용하여 전기차 소비량에 대한 전력 사용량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연구원에서의 적용 방향으로는 가정에서의 전력 분석량 논문을 dataset만 자동차 관련 데이터로 바꾸게 되면 전기차 및 자율주행차 관련 데이터를 K-means clustering을 활용하여 분석할 수 있으며, 미래 기술 혁신을 위한 오픈 플랫폼 생태계 구축 사업 및 개발된 서비스를 오픈 플랫폼을 통해 수요기업에 제공하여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경력사항입니다. 구글 TensorFlow KR 운영진과 컨퍼런스 주최를 하였습니다. IEEE GlobalCom 2017에 참석하여 난양공대의 V2X, V2V testbed를 견학하였습니다. 주요 경력으로는 서울 아산병원 아산생명과학연구원에서 연구원으로 있었고 KT 융합기술원에서 연구 인턴을 하였습니다. ISE Commerce WCS팀에서 산업기능연구원으로 병역특례 생활을 하였습니다. 구글 TensorFlow 컨퍼런스 운영진으로서 컨퍼런스를 주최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만큼 머신러닝 오픈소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향후 한국자동차연구원 대경본부에서 진행하는 오픈 플랫폼 생태계 구축 사업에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IEEE GlobalCom 2017에 참석하였습니다. 싱가포르에 위치한 난양공대에서 V2X, V2V testbed를 견학하였습니다. 다음은 C++ 자바 활용 능력입니다. 미니 레이싱 어플리케이션 관련 Ability Talk to Pro를 안드로이드 자바를 통해 구현하였습니다. KT 융합기술원에서 연구 인턴을 하였고 intelligent 와이파이 개발 실증 및 잠실역, 강남역, 홍대 입구에 intelligent 와이파이 설치 및 브로드컴 펌웨어 튜닝 C++를 하였습니다. 서울 아산병원 아산생명과학연구원에서 연구원으로 있었습니다. 헬스케어 device Fitbit 관련 데이터 파이프라인을 구축하였습니다. 파이썬, MySQL, CentOS를 활용하였습니다. ISE Commerce 산업기능요원으로 글로벌 인터넷 쇼핑몰을 개발하였고 IBM WebSphere Commerce Solution 활용, IBM 인노 인포시스 위프로 엔지니어들과 협업하여 지니킴, 다이시스 아메리카 등의 쇼핑몰을 런칭하였습니다. Enterprise Java Beans, Jira 등을 활용하였습니다. 미니 레이싱 어플리케이션 OBD2 Talk to Pro 레이싱 측정 어플리케이션을 제작하였습니다. 자동차 관련 OBD2 단자의 OBD2와 Talk to Pro 오픈소스를 활용하여 RPM 및 모든 데이터를 받아냄과 동시에 안드로이드 device에 F1 레이싱처럼 트랙의 속도와 연료를 가상의 레이스에 참여한 사용자들이 공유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 iOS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 경력을 살려 한국자동차연구원에서도 업무 수행을 성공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맺은말입니다. 미래기술 혁신을 위한 오픈소스 생태계 구축 사업 및 소프트웨어, 빅데이터 분석의 강점을 가지고 있으며 O2O car sharing 플랫폼을 이용해서 안 타본 차종이 없을 정도로 자동차 분야 연구를 좋아합니다. 내연기관으로 기계공학 전공자가 많이 참여했던 자동차 산업이 전기차 및 자율주행 자동차의 발전으로부터 컴퓨터공학 산업으로 이동한다는 것을 느껴서 한국자동차연구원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연구 실적에 있어 부족함이 많지만 자동차 분야 연구에 있어 제 평생을 걸어둘 직업이라고 생각돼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